보는 데 있어서 무엇을 바라보느냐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본 것을 이제 마음판에 생각하고 새겨놓고 또 묵상하고 그렇게 합니다. 좋은 것을 바라보면 마음이 좋아집니다. 그렇지 않고 사고 현장을 본다든지 그 사고도 아주 그냥 끔찍한 사고를 봤을 때는 그 잔영이 남아가지고 마음을 아주 답답해하고 우울해하게 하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라본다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무엇을 바라보고 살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죠. 날마다 안 되는 것을 바라보면은 안 되는 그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을 사로잡기 때문에 늘 어떤 일에 대해도 안 되는 게 먼저 마음속에 되새겨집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clears throat> 안 되는 것 같았는데 잘 되는 모습을 보고 잘 이루어지는 모습을 바라보면 마음에 뭔가 훈훈해집니다. 그래서 무엇을 바라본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신약성경의 히브리서 12장 2절에 <clears throat> 보면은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면은 예수님이 해주신 것이 늘 마음판에 새겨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간에 예수를 바라보는 것을 습관화하는 그런 삶을 사셔야 돼요. 예수님 오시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실까? 예수님이 이런 상황 속에 부닥쳤을 때는 어떻게 말씀하실까? 늘 이것을 우리가 상상하고 생각하면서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시편 123편에는 4절입니다만은 4절로 구성되어 있는데 바라볼 것들을 잘 바라보며 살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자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상황이 던져지느냐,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무한대 플러스 1억과 <clears throat> 무한대 플러스 100억의 차이는 없습니다. 무한한데 무엇을 갖다 붙인들 거기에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1억을 가졌던 100억을 가졌던 하나님 앞에서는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면은 안 풀어질 문제가 없다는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육체를 입고 땅을 딛고 살기 때문에 한계적인 삶이라서 안 되는 것들을 많이 바라보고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자꾸 내가 살아있는 삶의 현장 가지고 자꾸 주님을 바라보니까 전능하신 주님이 작아 보이고 이 문제는 주님도 어쩔 수 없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갖기가 정말로 쉽습니다. 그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의도적으로 자꾸 전능하신 주를 바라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좀 우울해지고 힘없어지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자꾸 사람을 보고 환경을 보고 연약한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전능하신 주를 바라보는 훈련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그걸 강조하잖아요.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고 명령을 하고 40년 광야 훈련을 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여호수아에게 넘겨줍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기만 하면은 저절로 자기 땅이 될 줄 알았는데 웬걸요? 가서 보니까 차지하라는 겁니다. 악한 무리들을 쫓아내고 약속한 땅을 차지하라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뛰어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하는 말이 그려오라. 너희들이 차지할 땅을 그려서 오라. 그러면 내가 주리라. 머릿속에 이렇게 그리라는 거죠. 이게 우리 신앙생활하는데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 믿었다고 내 마음이 완전히 예수님 마음으로 변한 거 아닙니다. 옛 습관이 나를 사로잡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그려야 돼요. 그럼 몰아내야 됩니다. 옛 습관을 자꾸 몰아내야 돼요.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은 영적 전쟁을 쳐서 악한 것들을 몰아내는 것처럼 우리 속에 있는 부정적이고 악하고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모든 요소들을 자꾸 몰아내야 됩니다. 무엇으로 몰아내나요? 말씀으로, 은혜로, 믿음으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의 근본이신 예수를 바라보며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 그래서 시편 123편은 주를 바라보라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러면 주를 바라보라고 명령하셨는데 주를 바라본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을 해줍니다. 첫째로 주를 바라본다는 것은 한 곳만 바라보라는 겁니다. 한 곳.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거죠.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에만 집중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꾸 흔들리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말씀에 있어서 확신을 받고 갔는데 환경이 그렇게 확신을 갖고 가는 것을 이룰 수 있도록 만들어 놓지를 않습니다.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되지 않습니까? 악한 영들이 얼마나 뒤흔듭니까? 아무 일도 아닌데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는데 그냥 낙심하는 되는 일들, 이런 것들이 막 얽히고 설키면은 풀 방법이 없는 것처럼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의 방법은 그 속에 들어가서 허우적거리지 말고 전능하신 주를 바라보라. 그분만을 집중하라. 이게 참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이게 감정의 폭이 얼마나 심합니까? 하루에도 그냥 뭐 지옥과 천국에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인데 이게 하나님 한 분만 딱 바라보고 나아간다는 것은 정말로 어렵습니다. 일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우물을 팠다면은 다 물이 나오는 아주 기술자가 있었습니다. 우물을 팠다면 그 사람은요 100% 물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물을 파도 물이 안 나오는 사람은 이게 신기한 거예요. 그 사람한테 가서 비결을 물어봤습니다. 딱 대답 하나였어요. 비결이 뭡니까? 뭐죠? 우물 나올 때까지 팝니다. 예. 우물 나올 때까지 파는 거죠. 집중하는 겁니다. 한 일에. 어떤 문제를 풀어나갈 때요, 우리 뇌가 작동하는 것이 지금 뇌과학자들이 이야기하는데 72시간만 그 문제에 집중하면은 이 뇌가 작동한대요. 답을 찾을 수 있는 뇌가 막 움직인다는 거죠. 이 집중의 능력은 어마어마한 거죠. 주를 바라보라. 이 문제 저 문제 끌려다니지 말고 주를 바라보라는 것은 한 곳 주님의 전능하신 그만 집중하라는 얘기입니다. 집중의 효과죠. 말씀을 볼까요? 1절 2절입니다. 123편 1절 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궤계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앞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나 쓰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하기 전의 상황을 그립니다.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바벨론이 남조 유대를 쳐들어올 때에 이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갑니까? 도움을 구하려고 애굽으로 가는 거예요. 남방 정책을 씁니다. 북방에서 밀고 오니까 우리는 그래도 애굽에서 나왔지만 애굽의 강대국이니까 글로 가자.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한탄하시는 겁니다. 왜 나한테 묻지 않고 네 마음대로 그렇게 도움을 요청하며 찾아다니냐. 그 결과 너희들 올바른 사는 일, 좋은 결과를 얻은 게 있느냐. 여기에 대한 한탄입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하고 너무 같지 않나요? 끊임없이 우리 말씀을 묵상하고 끊임없이 우리가 말씀 안에 살고자 하지만은 이 상황에 흔들어 놓고 문제가 있으면 자꾸 마음이 흔들려서 다른 엉뚱한 것에 도움이 있을까 기웃기웃 거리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돼야 되죠? 네, 말씀을 붙드셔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집중해야 됩니다.
공군의 이 비행하는 파일럿한테 들은 얘기인데요. 이 비행기 조종을 하다가 보면은요, 바다 위를 운행할 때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럼 구름 한 점 없는 하늘하고 바다 위를 나를 때는요, 혼돈이 된대요. 어디가 바다고 어디 하늘인지 다 파르니까. 이때 정신 못 차리면 그냥 곤두박질 친다는 거죠. 이게 막 돌면서도 가고 방향전환하다 가다 보면은 이 다 파랗게 보이기 때문에 바다가 바다인지 하늘인지, 하늘이 바다인지 하늘인지 구분이 안 갈 때 있대요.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했더니 딴 거 안 본대요. 앞에 계획을 본다는 거죠. 거기 보면은 어디가 하늘인지 어디가 바다인지를 정확하게 계획이 속에 있다는 거예요. 자기 느낌으로는 꼭 바다가 하늘 같은데 계획판에 보면은 그건 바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눈앞에 보이는 그 표시판을 보지 아니하고 감각으로 갔다가는 그냥 곤두박질 친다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앞에 부닥쳤을 때 우리가 취해야 될 자세입니다. 이런 일이 있고 저런 일이 있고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이건 하나님도 없다라고 하는 이 부정적 생각이 들어오면요, 하나님 집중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엉뚱한 곳에 가서 도움을 요청해서 낭패를 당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나서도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자기를 도와줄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애굽으로 갔다는 얘기입니다. 왜 나에게 묻지 않느냐 너희들은. 책망하고 있습니다. 주만 바라보란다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만 집중해라. 하나님은 책임져 주십니다. 이 믿고 나가라는 얘기입니다. 신명기 28장 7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야훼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하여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하나님 함께 하시면은 악한 것들은 들어왔다면 도망가게 돼 있다는 거죠. 이 말씀을 자꾸 의지하는 겁니다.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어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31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읽어보실래요? 다 같이 읽습니다. 도움을 구하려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야훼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패망한다는 거죠. 사람이 많고 적음의 일들을 풀어나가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전능자 야훼의 손에 있느니라. 이걸 강력하게 우리들에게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은 전쟁 치러 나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무기들이잖아요. 그거는 전쟁 치는 무기들이 아닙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 견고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데 그냥 돌라고만 그럽니다. 얼마나 조롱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는 이 소리를 듣고 그 일을 해 나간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포기해버리는 거죠. 기드온이 그 적군들을 치러 나갈 때에 들고 간 무기가 뭡니까? 항아리하고 횃불이에요. 무슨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적군들이 보면은 가스러운 겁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갔을 때 골리앗이 뭐라고 그럽니까? 야, 너 날 놀리냐? 그러죠? 물맷돌 들고 와가지고 전쟁 치겠다는 겁니다. 창도 아니고 방패도 없고. 그런데 다윗이 뭐라고 그러죠? 네가 모욕하는 야훼 이름으로 나한테 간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손 대시면은 너희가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외침이잖아요. 늘 거기 집중하라는 게 성서에서 강조해 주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초대교회 공동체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줬습니다. 원리가 있잖아요. 교회 공동체에서 하나님 일을 하는 원리. 요한과 베드로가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갈 때에 성전 미문 앉은뱅이가 앉아 있습니다. 그를 향하여 뭐라고 그럽니까? 뭘 구걸하기 위해서 쳐다보고 있는 그를 향하여 내가 가진 것 없다. 네가 원하는 돈은 내게 없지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걸 내가 줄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누려야 될 특권이고 교회가 해나가야 될 특권입니다. 여기 집중해 나가야 되는 거죠. 그 이후 것은 그 믿음 속에 이후에 따라오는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세상은 거꾸로 자꾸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뭐가 있어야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 그러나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그 나라 그 의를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에 집중하라고 그러고 야훼의 능력에 집중하라고 늘 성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주를 바라보라. 이 말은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집중하라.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문제가 있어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집중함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두 번째는 뭐라 그러나요? 주만 바라본다는 것은 하늘 왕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늘 왕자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다 다스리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할 때에 내가 집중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이 고백하는 거죠. 그분이 정말로 그렇다는 걸 확신한다면 집중하지 못할 사람은 어디 있겠습니까?
긴가민가 하니까 자꾸 인간적인 방법으로 풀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집중하고 집중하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문제도 반드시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믿고 달려가는 거죠. 3절 4절에 그 말씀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야훼여, 야훼여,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야훼여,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야훼여. 야훼라는 말이 무슨 말이죠? 스스로 계시는 자, 전능자 하나님. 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죠. 세상에 아무리 안 된다 없날지라도 전능자 하나님 만져주시면은 하나님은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하는 것이 야훼 하나님 이끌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 하나님이 만져주셔서 베풀어 주시고 베푸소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심한 멸시가 넘쳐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조소와 교만한 자들이 멸시가 넘쳐난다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이다 안 믿는 사람이들 간에 이 세상에 있으면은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똑같이 만납니다. 비행기가 떨어지면 예수 믿는 사람도 그 안에 들어있어서 다치고 다 그럽니다. 이랬을 때에 예수 믿는 사람들 고통이 심합니다. 그렇잖아요. 왜 고통이 심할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은 너희들 살려줘야 되지. 너희들도 왜 이렇게 고통을 받느냐. 이런 것들로 조소해오고 나 스스로도 그런데 빠져버리면은요 정말로 어렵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유대인들이 늘 마음판에 새기는 것이 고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 손에 하나님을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끌려간다는 게 용납이 안 되는 겁니다. 택한 백성인데 왜 끌려가야 된단 말인가? 살아계신다면 이럴 수가 있는가? 그래서 나는 유대인 되기 싫어. 안 할 거야. 포기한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포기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냥 다 절망감에 빠진다는 거죠. 전능하신 하나님 어디 계시냐? 이런 것이 우리 마음을 막 파고들을 때 오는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뭘 바라봐야 될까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분 앞에 마음을 두라는 겁니다. 시편 42편 우리 봤습니다. 한번 볼까요? 시편 42편 5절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왜 낙심하고 왜 괴로워하냐? 우주 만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이 말씀을 붙들면 힘이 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외칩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볼래요? 123편 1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주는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야훼 하나님, 모든 것에 왕자가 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좌정하신다는 거죠. 간섭하신다는 겁니다. 내 인생도 우리 내 마음대로 태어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분의 뜻에 따라서 그분의 사랑 안에서 세상에 태어났으면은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있으니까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집중할 때 어렵고 힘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겁니다. 시편 11편 4절에도 그 말씀을 합니다. 야훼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야훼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저와 여러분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갈 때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능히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날마다 바라봐야 되는데 훈련해야 됩니다. 하루아침이 안 됩니다. 말씀을 부여잡 꺼내 받았는데 그냥 쓰러질 때 얼마나 많습니까? 넘어질 때 얼마나 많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왜 이렇게 버리십니까? 엉뚱한 생각을 가질 때 있습니다. 훈련하셔야 돼요. 뭘로요? 하나님을 집중하는 것. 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구나. 하나님이 다스리기 때문에 마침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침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확신으로 나아가는 거죠. 이게 정말로 우리 인생 신앙생활에 중요하다고 성서는 가르쳐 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만 바라본다는 것, 주를 바라본다는 건 뭘 말씀하죠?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까지 계속 바라보라는 겁니다. 끝까지 보라는 거죠. 계속해서. 한두 번 하고 말고 그러지 말고, 한두 번 기도하고 말고 그러지 말고, 한두 번 작정 기도하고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될 때까지 끝까지 가라는 겁니다. 끝까지 가는 거죠. 우물 파기 1인자는 우물이 나올 때까지 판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져주실 때까지 달려가는 거죠. 근데 자꾸 우리는 약하기 때문에 하던 일들에 대해서 의심을 갖게 되고 주저앉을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자꾸 이 말씀을 부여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믿음 일꾼들 옆에서 같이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신앙은 독불장군 없습니다. 함께 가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두세 사람 이상으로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너희들 중에 있겠노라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모이기를 힘쓰라고 그랬습니다. 자꾸 모이기를 힘쓰세요. 그거 안 하면은요, 바쁘다고 한두 번 포기하면은 그게 습관화됩니다.
주저앉아 버리게 됩니다. 힘들고 어렵고 바쁠수록 뛰어나오시고요. 힘들고 어렵고 바쁘면 바쁠수록 무릎을 꿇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리고 언제까지요? 끝까지. 될 때까지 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믿음의 인내를 보시고 늘 결론적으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의 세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123편 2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의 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야훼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기다림이죠. 기다림. 기대를 가지고 기다려라. 기대를 가지고 기다려. 그래서 가장 지금 신앙생활에도 중요한 것은 이게 꿈이잖아요. 꿈이 있어야 돼. 인생에 있어서 꿈이 있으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금식할 때 배고픔이 있잖아요. 그래도 참아낼 수 있는 힘은 정해놓은 기간 끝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북에서 절대적인 굶주림 속에 시달리는 그 영혼들은 아무리 이 시간을 지나도 먹을 밥이 없다고 느끼면 절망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먼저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일을 이루시기 전에 꿈을 주십니다. 약속을 주십니다. 말씀 안에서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을 부여잡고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내 인생에 이루어야 될 것들 주여 가르쳐 주옵소서. 빌립보서 2장 13절에 뭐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뜻은 우리 마음에 소원을 동행하신다. 불타는 소원이 일어납니다. 막 간절히 기도하면 막 불타는 소원이 내 마음에 막 일어나거든요. 그걸 붙들으셔야 돼요. 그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붙들고 나아가고, 그 다음에 그 꿈이 있으면 어떻게 하죠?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림. 정말 중요한 거죠. 오늘 말씀 속에서 두 단어를 중요한 단어를 찾으려면 뭐죠? 하나님을 바라보라. 바라봄이 있고, 그 다음에 바라본 자들의 삶의 자세는 뭐 해야 되죠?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지치지 않고 기다릴 수 있는 것은 말씀 위에 서야 됩니다. 부르짖는 거죠. 끈질기게 될 때까지 뒤로 물러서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결심을 갖고 달려나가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주시는 메시지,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겁니다. 집중하라는 거죠. 문제에 마음 뺏기지 말고, 환경에 마음 뺏기지 말고, 연약한 내 자신한테 마음 뺏기지 말고 집중하여 하나님께만 고정시키라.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간섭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는 분이시다. 확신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권면하나요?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라. 이루어질 때까지 끈질기게 기다리라. 그리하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채워주시리라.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속에 넘쳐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살면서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모든 문제보다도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께 마음을 고정시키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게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전능하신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모든 문제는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확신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을 괴롭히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에 말씀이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흔드는 모든 마귀들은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주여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이루어질 때까지 끈기 있게 밀고 나가는 부르짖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 감사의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예물 드린 손길들마다 하는 일들 잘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을 행해도 들어가나 나가나 복받는 발걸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능력을 마음껏 체험하는 손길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실 때까지 물질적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는 멋진 삶, 능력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늘 전능하신 하나님께 마음이 고정되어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